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정부의 입장에서 시장을 보게 되면 투자자들이 들어오게만 하면 안 돼요. 투자자들이 어떻게든 대출을 받으려고 할 테니까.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매매 시장에 들어와서 시장을 교란하는 것은 싫다. 이게 기본적인 모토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지금 자꾸 대출이라고 해서 퉁쳐가지고 이게 투자자들이 하는 매매 자금 대출과 같은 것들을 생각하실 수 있는데, 반대로 또 하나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전세자금 대출이 있어요. 전세자금 대출은요, 투자자들이 하는 게 아니라 실수요자들이 하는 거라 정부 입장에서는 뜨거운 감자예요. 이거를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게 되면 가계부채 문제가 심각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질 것이고, 그렇다고 조여주게 되면 서민들은 갈 데가 없는 거예요. 대출도 못 받는데 공급은 부족해서 전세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럼 난 어떻게 하라는 거냐, 빌라 가면은 전세 사기 당하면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서민들 입장에서 전세자금 대출에 대해서 아우성을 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 대출과 관련된 부분은 두 가지로 분리를 해서 보셔야 돼요. 첫 번째는 투자자들이 살 수 있는 자금, 유동성의 여력이라고 하는 대출과, 그러니까 일반 매매자금 대출 같은 그런 대출과, 그 다음에 전세자금 대출인데, 전세자금 대출은 지금 일단 가계부채 문제가 되게 큰 문제니까 일단 지금 조여들고 있지만, 내년도에 가게 되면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뾰족한 방법이 많지 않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전세자금 대출과 관련된 부분, 지금 DSR과 관련된 부분이겠죠. 그런 부분들을 쉽사리 묶지는 못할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게 정상적일 것 같아요. 물론 나중에는 어느 정도 또 조정을 하겠지만, 전세자금 대출 자체가 기본적으로 서민들을 위한 대출이다라는 어떤 그런 모습을 취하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대출 규제 중에서도 전세자금 대출 규제를 더욱더 강화시키기는 어려울 것이거나, 또는 약간 풀어주면서 시장이 꺾이는 거를 방지하려고 하는 차원에서 전세자금 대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풀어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